안녕하세요. 11월 둘째 주 큐티가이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본문은 요한복음 3장 중반부터 후반부터 4장 이제 중반까지 말씀인데요. 이번 주 말씀에 보면 크게 두 명의 인물, 그러니까 니고데모와 사마리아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는 그런 장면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아주 높은 위치에 있었던 니고데모, 그리고 소외받고 외면당했던 사마리아 여인, 극과 극 사이에 있었던 두 사람을 모두 예수님이 만나셨고요. 그 후에 그들이 참 생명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서 조용하게 사라지는 이 세례 요한의 겸손한 고백은 우리에게 깊은 도전을 줍니다. 이번 한 주 큐티 가이드를 통해서 예수님께 내 삶을 드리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내 자아를 내려놓는 믿음의 길을 한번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월요일 본문은요, 요한복음 3장 9절에서 21절이고요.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거듭남에 대해서 말하지만 니고데모는 거듭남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합니다. 사실 그에게 있어서 거듭남은 이방인이 유대교로 개종함을 사실 그때 거듭남이라 그랬거든요. 지금도 유대교로 개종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 시간도 오래 걸리고 또 과정도 절차도 상당히 복잡하다고 합니다. 이 마지막에 보면 물에 푹 잠기는 침례식도 포함되어 있어요. 레위기에 보면 정결함을 위해서 물로 씻으라 그 말씀이 있거든요. 유대인은 이 전체의 과정들을 거듭남이라고 표현을 불러왔습니다. 게다가 니고데모는 보통 사람이 아니었죠. 산헤드린 공회원이었는데 산헤드린 공회는 지금으로 말하자면 입법부와 또 사법부의 역할을 하고 있는 최고의 권력기관이었어요. 사회적으로도 가장 높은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는 바리새인이었고 예수님도 알고 계시는 유대인의 선생님이었는데 지금 그에게 예수님이 거듭나라, 그가 알고 있는 유대교로 개종해라 라는 그 거듭남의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할 수 없는 것이 당연하죠. 그리고 니고데모에게 성령으로 거듭나라 라고 말씀하시죠. 사실 예수 믿는 우리는 성령으로 거듭났죠. 그렇죠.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난 시기는 아마 잘 알지 못할 겁니다. 8절에 보면요, 거듭남을 바람으로 설명해 주세요. 내가 언제 어떻게 거듭났는지 명확하게 알지 못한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렇다면 성령으로 거듭난다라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오늘 하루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본문을 천천히 읽으시면서 이미 나에게 바람처럼 임한 거듭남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고 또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화요일 본문은 요한복음 3장 22절에서 30절이죠. 예수님께서 세례를 베풀어 주신 장면 22절에 나오고요. 세례 요한도 똑같이 세례를 계속 베풀거든요.
그런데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자기들에게 왔던 사람들, 올만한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가서 세례를 받는 모습을 보고 상당히 불만을 가지게 됩니다. 우리 선생님이 더 존경을 받았으면 좋겠고 우리 쪽으로 사람이 더 많이 왔으면 좋겠는데 자꾸 예수님에게로 가서 세례를 받으니까 그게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좀 서운하기도 하고 좀 질투가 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요한은 나는 신랑이 아니라 신랑 친구로서 기뻐할 뿐이다 라고 말하면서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요한은 아주 오랫동안 그 존경받는 선지자였지만 사람들의 관심이 예수님에게로 갈 때 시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그리스도임을 알았고 이제는 자신은 조용히 물러날 때임을 알았던 거예요. 우리도 그렇죠. 우리도 때로는 인정받고 싶은 마음도 있고 때로는 중심에 이렇게 딱 가운데에 주목받는 자리에 서고 싶을 때도 있어요. 그러나 믿음은 나를 내려놓고 예수님만 드러나는 자리로 가는 것이 아닐까요? 때로는 우리가 앞장서야 될 때도 있지만 때로는 물러나야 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내가 중심이 되고 싶었던 영역에서 한 걸음 물러나서 예수님만 높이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수요일 본문 요한복음 3장 21절에서 36절인데요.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이 그는 흥하여야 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라고 말한 다음에 그 고백의 근거와 이유를 좀 신학적으로 풀어서 설명하는 그런 장면이거든요. 가장 핵심적인 건 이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늘에서 오신 분이므로 그가 말씀하시는 모든 것은 절대적이다. 예수님은 하늘에서 오신 분이므로 그의 말씀은 절대적이다. 예, 본문은요, 예수님의 어떤 출처, 말씀, 그리고 그가 보내신 성령, 권위, 생명 이런 고백들을 통해서 왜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자인지 선명하게 드러내고 있어요. 34절 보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실 뿐만 아니라 성령을 주실 수 있는 분이죠. 이것이 구약의 선지자들과 좀 근본적인 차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선지자들은 성령의 도우심을 받았지만 예수님은 그 성령을 보내실 수 있는 그런 분이라는 겁니다. 36절도 그렇죠. 하나님은 아들에게 모든 권세를 다 위임하셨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은 왜 사람들이 우리 선생님에게 오지 않고 저 예수라는 선생님에게 가는지 좀 서운하고 섭섭했지만 요한은 이 질투하고 시기하는 제자들을 바라보며 그분과 나는 비교 불가다, 비교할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예수님의 권위에서 나오는 그 말씀은 영생과 영벌의 기준을 명확하게 말씀해 주고 계시기 때문에 그 누구, 그 어떤 사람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그런 권위를 갖고 계세요. 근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이 이렇게 들리더라고요. 그러면 누구의 이야기를 들어야 될까?
그러면 우리가 인생의 위기가 찾아왔을 때 누구에게 찾아가 누구의 말씀을 들어야 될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고 성령을 부어주시는 분이죠. 그렇다면 인생의 위기의 순간에 우리는 인생에게서 지혜를 찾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는 비교 불가인 예수님으로부터 정답을 찾아야만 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덮어놨던 성경을 펴보시기 바랍니다. 만물 위에 계신 예수님께서 해답 정도가 아니라 정답을 우리 인생 가운데 말씀해 주실 거예요. 목요일 본문은 요한복음 4장 1절에서 10절인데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로 가셔서 사마리아 여인을 만나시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사실 유대인들은 사마리아를 가지 않고 사마리아를 삥 둘러서 부정한 땅이기 때문에 그 땅을 밟지 않고 갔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일부러 그 땅을 관통해서 지금 이 여인 한 사람을 만나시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주는 물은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이 여인은 아무도 다니지 않는 낮 12시 뜨거운 땡볕이 내리쬐는 그 때에 물을 길러간 그런 사람이죠. 아마도 그녀가 이 사람들의 시선을 피하고 있었음을 보여주는 그런 증거 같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 여자가 진정으로 갈급해하는 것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거든요. 사실 우리가 갈급해하는 것은 우리가 예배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재물이 그렇죠. 또 자녀가 그렇죠. 뭐 학생들 같은 경우는 성적이 그럴 수 있고, 우리 청년들 같은 경우는 뭐 이성 친구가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이 사마리아 여인에게는 이 사랑에 대한 갈망, 또 결핍이 또 이 여인의 우상이 아니었을까 싶어요. 이 목마름을 6명의 남자로 해결하고 싶었던 겁니다. 예수님은 이 목마름을 실제로 아시고 실체를 아시고 그 여인을 찾아가셨어요. 오늘 말씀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상처, 수치, 고통의 자리에 직접 찾아오시는구나. 직접 찾아오시는구나. 맞습니다. 형통함, 성공은 우리에게 아무것도 주지 못합니다. 실패의 자리, 고통의 자리, 그 자리 그 자체도 우리에게 아무것도 주지 못해요. 그 자리에 찾아오신 예수님만이 우리 인생을 아름답게 빚어가시고 결국에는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는 분입니다. 혹시 어려운 상황에 계신다면 이 사실 하나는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 나와 함께 계시고 그분은 나를 위해 영생의 샘물을 준비하시는 분이세요. 금요일 본문은 요한복음 4장 11절에서 26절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무엇을 어떻게 예배하는지 알려주시죠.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어쩌면 우리도 이 사마리아 여인처럼 영적인 유랑을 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때로는 나의 결핍 때문에, 때로는 나의 탐욕에서 비롯된 무언가를 예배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 예배를 지속하면 지속할수록 갈급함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도 우리는 경험을 통해 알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솔루션을 한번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를 예배함만이 우리의 영적 갈급함을 해결해 줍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적용해 보고 싶어요. 우리가 삶에서 드리는 예배도 예배지만 우리 맑은샘 광천교회에서 드려지는 이 공예배에 조금 더 많이 자주 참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코로나 시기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아무런 감흥 없이 드리는 이 예배가 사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불가능하다는 사실을 모두가 알게 되었었죠. 매주 드리는 이 평범한 예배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우리가 섬기며 살았던 탐욕도 결핍도 다 내려놓게 하시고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시선을 돌리게 하세요. 맞습니다. 우리가 함께 이곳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 우리의 영적 갈급함이 시원하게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이번 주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복음의 본질을 붙들게 됩니다. 거듭남에 대해서, 또 예수님의 권위에 대해서, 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에 대해서, 그리고 상처받은 인생을 찾아오시는 우리 주님에 대해서, 그리고 예배의 본질에 대해서 여러 가지를 말씀해주고 계시는데 결국에는 이 모든 것이 저는 한 방향을 가리킨다고 생각합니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우리의 자아가 점점 점점 작아지고 예수로 사는 삶, 그 삶을 오늘도 함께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